지금 서울시장 오세훈 시장이 지금 당선되고 나서 서울의 변화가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오세훈 시장이 당선되면은 서울 지하철 요금 올렸기다 그런 헛소문 퍼지고 했습니다. 내가 어떤 당이라고 이야기는 안 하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안 올립니다. 거기에서 충당을 모자라는 거는 서울시가 충당을 해주기로 하고, 그러고 지금 고 손정민 군 그 한강에서 사망했는데 거기도 CCTV가 없어요. 그래서 CCTV를 수만 많이 달는다 합니다. 한강 같은 데는 많이 달아야 됩니다. 그러고 익사도 있을 수 있고 이렇기 때문에 많이 달아가지고 서울시가 관리를 하든지 해야 됩니다. 그래 그런 것도 하고 지금 서울이 많이 변화되고 있습니다. 10년 동안 서울은 낙후됐습니다. 서울은 죽은 서울이 됐습니다. 10년 동안. 그런데 그거를 서울 시민들이 알고 있느냐 말입니다. 서울 시민들 투표를 잘못해서 10년 동안 서울이 재산세고 뭐이고 종부세고 폭탄 맞은 거 아니냐 말입니다. 아파트 값은 막 치솟아 가지고 그렇게 서울 시민들이 투표를 잘못했는 거 아닙니까? 이번에는 그래도 정신을 차리고 서울 시민들이 투표를 했기 때문에 저는 오세훈 시장하고는 관계없습니다만은 그래도 우리가 대통령이 어떤 당이 되면은 상대당을 또 시장이나 도지사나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이 책임감이 서로가 있는 거지, 한 당을 밀어주면은 결국은 그 시는 낙후가 됩니다. 우리는 지금 서울시 10년 전에 서울시나 지금이 서울시가 뭐가 달라져 있느냐 말입니다. 아파트 세금만 하고 아파트 많이 올라간 것뿐이 더 있느냐 말입니다. 서울 시민들 아파트 많이 올라가 부자 된 사람들도 있겠지만은 아파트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할 거냐 말입니다. 그래서 서울 시민들도 이제 정신을 차렸으니까 정신 차리고 투표를 잘 해야 됩니다. 또 앞으로 10년을 그렇게 갈 것이냐?
지금 서울시가 10년 전에나 지금이나 서울시가 무엇이 변화가 있습니까? 서울 시민들도 똑바로 봐야 됩니다. 이제는 무조건 어느 쪽 한쪽이 좋다 해가지고 투표한다면은 결국은 서울 시민들의 발이 묶일 겁니다.